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일링 패턴 생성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네이버 카페 질문에 첨부해 주신 이 패턴을 기준으로 다양하게 패턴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요 한 세트만 보내주셔서 어떤 각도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다양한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좌측 벽에 타일링 패턴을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투디 작업창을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상단에 drafting의 직사각형과 polyline을 이용해서 타일의 요 한 세트를 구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실 때에는 타일과 타일 사이에 줄눈이 들어가기 때문에 줄눈을 어느 정도 생각해서 그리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한 세트가 구성이 되면은 상단하고 우측 부분에 줄눈을 추가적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타일 한 세트와 한 세트가 이렇게 연이어서 배치될 때 그 사이에 줄눈이 동일하게 들어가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상단 인테리어 탭에서 타일링의 하위 메뉴를 눌러서 타일링 패턴 생성을 누르신 다음에 타일링 패턴 만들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선택을 하시고 제일 처음 지정해야 될 거는 요 타일 한 세트의 전체 영역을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좌측 하단에 꼭지점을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측은 원래 타일에서 줄눈의 두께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이 마지막 라인에 찍어주신 다음에 최종 높이, 줄눈이 들어간 높이 부분까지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체 영역이 지정이 되실 거예요. 그럼 전체 영역 안에 이제 타일을 넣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일을 넣는 작업은 전체 영역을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은 좌측 상단에 메뉴들이 변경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타일에 관련된 메뉴로. 그래서 여기에 사용자 타일 추가를 선택을 해서 타일 하나하나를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타일, 사용자 타일 추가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요 타일 개체를 사각형으로 그리셔도 되지만 저는 폐쇄 루프를 이용해서 이 닫힌 영역을 지정하는 개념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타일의 안쪽의 영역을 지정하게 되면은 요 첫 번째 타일에 적용될 설정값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세부적인 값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재질 그리고 너비하고 높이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두께 부분을 따로 지정하실 때에는 여기서 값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은 재질 먼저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원래 샘플에 사용했던 재질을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트 화이트이기 때문에 이거 선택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재질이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나머지는 저는 그냥 그대로 할게요. 각도나 이런 것들은 적용하지 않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이름은 그냥 오늘 날짜 일공일 이육으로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확인. 그럼 이렇게 첫 번째 타일이 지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나머지 타일도 다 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용자 타일 추가, 폐쇄 루프 찍고 공일이육이라는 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재질도 처음에 사용했던 타일의 재질이 그대로 적용이 되실 거예요. 확인. 폐쇄 루프 확인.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 마지막에 상단 부분의 타일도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은 다 지정이 됐죠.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 패턴이 이제 라이브러리에 저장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카테고리를 지정을 해주시고요. 일반의 타일링 패턴으로 하위 메뉴를 하위 카테고리를 지정을 하고 요 세트의 이름을 공일이육 좌측벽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이렇게 저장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 해당 세트가 저장이 됐기 때문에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지정되어 있는 부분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타일링 패턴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인테리어 탭에 타일링 하위 메뉴를 눌러서 쓰리디에서 타일링을 선택을 하고 해당 벽면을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타일링 속성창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이제 타일링 패턴이 기본 직사각형이 아니라 저희가 만들어 놓은 패턴이 있기 때문에 타일링 패턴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기본 값으로 지금 이 패턴으로 되어 있는데 요 미리 보기 창 아래에 요 타일링 패턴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아까 지정해 놓은 카테고리로 찾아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의 타일링 패턴에 공일이육 좌측벽이라는 타일링 패턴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우선 제가 그 샘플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번 좌측 벽에 적용될 요 타일 패턴은 요 하단 부분에만 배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주어진 행과 열을 선택을 해준 다음에 행의 수를 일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일.
갱신하게 하면은 이렇게 좌측으로 뭔가 계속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바닥에 맞춰서 패턴을 각도를 이렇게 영 도로 지정을 하고 클릭을 하게 되면은 요런 패턴의 타일을 이렇게 부착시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말이 이제 메뉴가 타일이지, 요거를 만약에 이제 목재로 한다고 하면은 이 벽에 이제 데코를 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 우측 벽에 있는 요런 각도가 들어가 있는 형태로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상단 drafting의 직사각형과 polyline을 이용해서 우선은 형태를 그려주시고요. 얘도 마지막에는 결국은 이 우측 부분 그리고 상단 부분에 줄눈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신경 써서 그려주신 다음에 똑같이 패턴을 생성을 해주시면 돼요. 상단 인테리어 탭에 타일링의 하위 메뉴를 눌러서 타일링 패턴 생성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타일링 패턴 만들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첫 번째는 전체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좌측 하단하고 그리고 우측에 줄눈이 들어가 있는 부분까지 클릭을 해주시고, 그리고 상단 부분에 줄눈이 있는 부분까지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 지금 한 세트의 전체 영역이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사용자 타일 추가를 이용해서 이 안에 이제 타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 타일 추가, 그 다음에 폐쇄 루프를 이용해서 첫 번째 타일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이름은 뭐 따로 변경 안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질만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타일 재질을 지금 기존에 설정해놨던 브라이트 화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클릭을 해서 원하시는 재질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데크 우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택을 하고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재질이 변경이 되고요. 나머지는 따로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재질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다 똑같은 재질로 이제 적용을 하실 때에는 여기에 사용자 타일 추가하고 다중 프로필을 선택을 하면 되려나. 폐쇄 루프를 선택을 하시고 선택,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폐쇄 루프 선택, 이렇게 모두 동일한 재질로 들어가실 때에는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요 나머지 여섯 개에 대한 설정 창이 나타나고요. 그대로 이제 첫 번째 타일과 동일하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냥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확인 눌러주시면 전체 일곱 개의 타일이 이제 생성이 됐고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끝날 때는 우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 라이브러리 창에 저장될 수 있도록 창이 하나 나타나고요. 동일하게 한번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카테고리에 타일링 패턴 카테고리로 이동을 해서 여기에 공일이육 우측 벽이라는 스타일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다시 이 샘플 공간 말고 다시 하는 이 공간으로 이동을 해서 한번 패턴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단 인테리어 탭에 타일링의 하위 메뉴를 누르시고요. 여기에 쓰리디에서 타일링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좌측 벽을 클릭을 하시고, 우선은 이제 기존의 좌측 벽 설정이 그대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패턴을 우측 벽 타일링 패턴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타일링 패턴에 우측 벽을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우선 이렇게 미리 보기 창에 보여지게 되는데, 지금 우측 벽에 적용될 부분은 이 열의 수로 열로 이렇게 배치할 게 아니라 전체 영역으로 지정을 할 거기 때문에 전체 영역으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번에는 음, 이 열의 변화를 한번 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두 번째를 클릭을 하시고 어, 행의 변화 디엑스 부분을 사백이십구의 반인 이백사십육을 입력해서 이렇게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샘플과 동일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기준점을 찍어주신 다음에 요 타일링 한 세트의 각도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한 사십오 도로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대충 한 사십오 점 이사 도 되겠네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요런 패턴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 이번에는 바닥을 할 건데, 바닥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런 패턴을 이용하면은 별로 안 예쁠 것 같아서 비슷한 패턴으로 제가 하나 더 상단 drafting의 직사각형과 polyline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우선은 투디 작업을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패턴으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단 인테리어에 타일링의 하위 메뉴를 눌러서 타일링 패턴을 생성을 해주시고, 여기에 타일링 패턴 만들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좌측 하단의 꼭지점에서 우측에 줄눈이 있는 부분까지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이제 줄눈을 생성한 부분까지 이렇게 지정을 해서 전체 영역을 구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타일을 적용하시면 되는데 상단에 사용자 타일 추가를 선택을 해주시고 첫 번째 타일을 적용하기 위해서 폐쇄 루프를 선택을 해주시고 첫 번째 타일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 재질을 이번에는 그레이로 한번 해볼게요. 그레이를 선택을 하고 확인 버튼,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그레이 색상이 적용이 되고요. 어, 똑같이 이 세 번째 타일에도 그레이 색상을 적용할 거기 때문에 바로 세 번째 타일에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폐쇄 루프에 그레이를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상단하고 이제 두 번째 타일은 다른 색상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선택을 하고 폐쇄 루프 두 번째 지정을 하고 색상을 다크 그레이로 한번 해볼게요. 다크 그레이로 하고 확인, 확인. 그럼 이어서 상단에 타일도 선택을 해서 클릭, 확인. 그러면은 이렇게 세트가 만들어지고요. 이 상태에서 다 이제 타일 구성이 되면은 우클릭을 해서 라이브러리에 저장시켜 주시면 됩니다. 일반 카테고리의 타일링 패턴 카테고리에서 확인, 확인 눌러주시고 한번 요 바닥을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단 인테리어 탭에 타일링에서 쓰리디에서 타일링을 선택을 하고 바닥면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타일링 패턴을 바닥 패턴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반의 타일링 패턴에 바닥을 선택을 하고 확인. 그럼 패턴이 이렇게 들어갈 텐데 이렇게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행의 변화를 이걸로 주도록 할게요. 세 번째 걸로 두시고 여기서 열의 변화 값을 삼백삼십사의 반인 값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삼백삼십사 나누기 이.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연산이 될 거예요. 이 디엑스 부분을 영으로 지정을 해주셔야 이렇게 이제 중첩되지 않고 나타나실 거예요. 영을 지정을 하고 갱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대로 적용하는 것보다 이 우측 벽처럼 사십오 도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시작점을 찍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클릭. 그러면은 이런 패턴의 타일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간략하게 이제 전체가 이제 직사각형인 형태로만, 한 세트가 직사각형인 형태로만 구성을 했는데, 지금 이 개념을 생각을 하셔서 이제 다양한 형태로의 타일 패턴을 만드셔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